지금 에프엑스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절대값 x 영 이상 사에 대하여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지금 에프에프 일의 값 물었죠, 그죠? 에프에프 일은 쉽죠? 그냥 뭐, 뭐 해주면 돼? 일 넣어주면 되잖아. 기역 볼게. 기역은 그냥 값을 F, 에프엑스가 지금 에프엑스가 얘가 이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절대값이잖아. 그러면 에프 일은 얼마냐면 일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 해서 이 되지, 그지? 그럼 이를 다시 넣는 거지, 에프에프 일은. 맞죠? 그러면 이게 에프 이의 값인 거지. 그럼 에프 이의 값은 여기다가 이 집어넣는 거니까 이 곱하기 이 마이너스 사 해서 얘는 영 나오겠네. 그지? 기역 끝났죠? 응, 기역 맞아. 니은 에프엑스는 x의 모든 실근의 개수. 쉽죠? 그냥 뭐 해주면 돼? y는 x. 빨간색으로 할까? 이거는 뭐야? 이거는 두 개의 그래프. 응? 에프엑스는 x라는 얘기는 y는 에프엑스랑 그리고 뭐? y는 x. 얘의 교점인 거지. 맞지? 그러면 이게 이렇게 되잖아. 맞지? 그럼 만나는 점이 하나, 둘. 그죠? 어, 맞죠? 그래서 얘는 맞는 얘기. 그지? 됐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조금 어려운데, 에, 얘는 합성함수 그래프를 그려서 풀어도 되고 그냥 방정식처럼 풀어도 되는데 선생님이 이렇게 풀어줄게. 뭐냐면 그냥 방정식처럼 생각을 해봐. 에프, 에프엑스는 잘 봐. 에프엑스 이랬잖아. 그치? 그럼 여기다가 이 에프엑스를 그냥 t라고 생각을 해봐. t. 응? t. 치환. 그치? 그러면 에프티는 t인 녀석이지. 그치? 그런 녀석은 지금 여기서 구할 수가 있죠. 요 점, 요 점. 이거, 이거 방정식은 너가 구해봐. 구할 수 있죠? 얘가 지금 마이너스 구해, 구해줄게. 봐봐. 얘가 지금 음수니까 여기서는 위로 올린 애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사거든 얘는. 걔랑 x가 만나는 점이니까 이게 삼 엑스는 사 해서 x가 삼분의 사가 될 거야. 아니야? 그럼 여기가 삼분의 사인 거야. 그지? 그리고 여기는 사인 거지. 됐지? 그러면 얘가 이 t라는 애가 t라는 애가 삼분의 사랑 그 다음 뭐야? 사인 거야. 됐지? 일로 와봐. 지금 얘가 에프엑스가 이렇게 그려져 있다고.
이렇게. 여기가 사고 여기가 사잖아. 그럼 생각해봐. 삼분의 사는 어디 있어? 삼분의 사는 이보다 작은 이쯤 있겠지. 이렇게. 여기가 삼분의 사인 거야. y는 삼분의 사. 그지? 모든 실근의 합 봐봐. 얘랑 얘를 더하면 이거 두 배거든. 그래서 이 두 배의 값은 여기 얘에 대해서 대칭이잖아. 지금 얘가 이고. 그래서 얘네 두 개 합치면 얼마냐면 사야. 그지? 합치면. 그리고 사인 거는 이 점이죠. 이 점. 이 점 당연히 얼마야? y는 사. 얘도 뭐 구하지 마. 영이랑 사기 때문에도 있는데 이 마찬가지로 뭐야? 요 x는 이에 대해서 대칭이거든. 그지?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뭐냐면 두 개를 합치면 사야. 그지? 그래서 사 더하기 사 해서 얼마 나와? 팔이 나오는 거야. 모든 실근의 합. 오케이? 어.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어떻게 푼다고? 얘를 t로 치환하는 거야. 얘가 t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에프티는 t인 녀석이 니은에서 구해졌었자, 구해졌었잖아. 그거는 삼분의 사랑 사란 말이야. 그럼 삼분의 사랑 사니까 이렇게 해서 삼분의 사, 이렇게 해서 사. 그래서 이 값, 이 값, 이 값, 이 값인데 어떻게? 직접 구하지 마시고 얘랑 얘를 더하면은 이 곱하기 이라고. 항상. 얘도 뭐야? 이 곱하기 이라고. 사. 얘가 이런 거야. 대칭이기 때문에 이렇게 봐야 돼. 얘는 이 플러스 알파지. 얘는 이 마이너스 알파거든. 그러니까 두 개 더하면 뭔 거야? 사인 거지. 어? 더하면. 오케이? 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됐지요?